네, 안녕하세요. DSC인베스트먼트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최근 들어서 힘이 조금 떨어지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거 다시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 이제 고점 나오고 더 이상 못 올라가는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이제 주말에도 오늘 5월 18일 일요일인데 이것도 영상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누르는데 1초도 안 걸리니까 아래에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이제 시작하기 전에 파란색 선을 그어놨어요. 여기가 한 6,600원 라인인데 제가 앞전에 이 파란색 선 지켜지는지가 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왜 그러냐면 여기가 앞전에 올라갔다가 내려왔을 때 한번 지지가 되었던 구간이에요. 한 번, 두 번, 두 번 지지가 되었던 구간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는 이 구간을 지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여기만 지키면은 또 한번 급등이 나올 수가 있는데 여기가 깨지면 조금 위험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자, 왜냐하면 이제는 우리가 이 DSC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을 매매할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안 남았어요. 한 2주 정도 남아있어요. 제가 이 종목은 무조건 이 기간을 지켜야 된다라고 했어요. 자, 왜냐하면 앞전에 DSC 인베스트먼트가 1차 상승 나올 때 왜 올랐어요? 이 퓨리오사ai 매각 이슈로 또 올라갔잖아요. 근데 올라갔다가 이 과정 속에서 매각 안 한다라고 했죠. 그래서 한번 떨어졌어요. 자, 근데 2차 상승 파동은 또 왜 나왔어요? 지금 대선 후보로 가장 유력한 이재명 후보가 이 퓨리오사ai란 기업 직접 방문을 하기도 했고 AI 쪽에 많은 투자를 하겠다라고 공약으로 내세웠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서 여기서는 2차 상승 파동에서는 이 대선 정책주로 부각이 되면서 올라갔어요. 자, 그러면 1차 상승 파동 때 나왔던 이 매각 이슈, 지금은 조금 이슈가 죽었죠. 매각 안 한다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2차 상승 파동, 자, 이거는 대선 정책주로 부각이 되었기 때문에 물론 대선이 끝나고 나서 다시 이슈가 부각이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최근에 많이 올랐던 게 대선 정책주로 부각이 됐으니까 대선이 끝나면 어떻게 돼요? 대선 끝나면 이거 모멘텀 일시적으로 소멸이란 말이에요. 고점 찍고 떨어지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 진짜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대선 끝날 때까지 들고 가면 안 되고 대선이 끝나기 전에 기대감으로 올라갈 때 우리가 매도하고 나와야 된다라고 그랬어요. 자, 그런데 지금 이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과정 속에서 애매한 구간에 걸쳐 있죠. 자, 6,600원 지금 거의 깨질 듯 말 듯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앞전 영상에서 뭐라 그랬냐면, 아, 이 라인은 깨지면 안 된다. 여기가 지켜줘야 다시 올라갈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깨지게 되면요, 저는 이거 매매 안 할 거다라고 했어요. 근데 지금 일단은 걸쳐져 있는데 이게 더 올라갈지 말지는 이번 주에 결정이 나겠죠.
만약에 내일 정도에 이 6,600원을 다시 회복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다시 올라갈 수 있어요. 왜냐하면 결과적으로 중요한 구간을 지켜내는 거니까. 근데 만약에 여기서 또 힘없이 내려온다. 자, 그럼 이거는 조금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6,600원이 이 파란색 중요한 라인이 회복이 될 때 단기 급등 타점을 노려보거나 아니면 대선이 끝나고 다시 잡던가 해야 된다. 또 이렇게 관점을 잡아볼 수가 있는데, 나는 그래도 조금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6,000원 라인까지는 지지선 잡아볼 수 있어요. 이 라인 있죠. 여기가 이제 앞전에 올라가다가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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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 한 4번 정도 저항을 맞았던 구간이기 때문에 이게 차트상으로는 올라갔다가 내려왔을 때 여기서 이제 바닥이 잡힐 수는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이 이제 변수만 없었다면 차트상으로 이제 원래는 타점을 공략할 수 있는 구간인데 얘는 지금 변수가 너무 커요. 지금 DSC 인베스트먼트는 뭐 이슈도 중요하지만 얘는 무조건 지금 대선주로 엮였기 때문에 대선주 모멘텀이면 대선 끝나기 전에는 우리가 정리를 좀 해야 된다. 여러분들 간혹 이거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이거 이재명 정책주니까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더 많이 올라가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정말 큰일 날 수가 있어요. 이 주식시장에는요, 이 재료 소멸이라는 기대감이 있어요. 자, 이거는 이제 꼭 알아둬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자, 어떤 이벤트로 인해서 기대감이 있으면요, 그 이벤트가 발생하기 전에 주가가 먼저 올라간단 말이에요. 지금 이재명이 대통령이 돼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대통령이 될 거라는 기대감에 이게 이렇게 올라간 거거든요. 그러면 막상 이 대선 이벤트가 끝나고 나면 기대감이 사라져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재료 소멸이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 그 이벤트가 막상 끝나면 주가가 이제 고점 찍고 떨어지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DSC 인베스트먼트도 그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니까 우리가 조금 조심은 해야 되겠고, 그래서 아마 이 종목은 중요한 게 이제 이번 주가 될 것 같아요. 이번 주에 급등 못 나오면 이거 정말 애매해질 수 있다. 그래서 급등이 나오려면 바닥 잡고 올라가려면 이번 주에는 한 방 튀어줘야 우리가 또 이제 뭐 회복을 하거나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들이 좀 나와줄 거예요. 자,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거, 자, 여기서 막 이렇게 앞전처럼 이 엄청난 상승을 노리면 안 돼요. 이제는 이 이벤트가 거의 끝나가기 때문에, 자, 올라갔을 때 여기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한 방 올라갔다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이제 매도할 수 있는 구간이 한 번 정도 이제 기회가 나올 수 있는데, 이거는 지금부터는 우리가 중요한 타점을 절대 놓치면 안 된다. 뭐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매수 타점, 그 다음에 매도할 수 있는 급등 이 매도 타점 한 번 정도씩 기회를 줄 것 같은데, 이제는 기회가 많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타점 한 번씩 딱딱 나왔을 때 잘 대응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DSC 인베스트먼트는 제가 이제 타점이 나오면 다 알려드릴 거예요. 이제는 뭐 한두 번 정도밖에 우리가 이제 타점 기회가 없기 때문에 이 중요한 타점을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타점 한번 딱딱 나왔을 때 알려드릴 건데, 자, 그래서 우리 DSC 인베스트먼트 주주분들, 자, 지금부터 30초만 딱 집중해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DSC 인베스트먼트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에 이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나오면 제가 타점 문자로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 보시면 제 번호 나와 있어요. 자, 010-6790-5019. 자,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자로 저한테 DSC라고 세 글자만 딱 보내두세요. 그러면 이제 문자 남기신 분들은 제가 DSC 인베스트먼트 주주분들이라고 저장해놨다가 이 종목 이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이제 대선이 2주 남았기 때문에 이거 아마 이번 주에 대응 굉장히 잘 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아직 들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DSC라고 꼭 남기셔서 타점 꼭 챙겨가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나 제가 이 종목 들고 있는데 아, 나는 이거 손실이 큰데 이거 어떡하지? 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물려서 좀 고생하고 계신 분들 있죠. 자, 이분들은 제가 이제 손실 난 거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건데, 자, 우리가 뭐 지금 내가 들고 있는데 안 가는 종목이 있으면요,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죠. 타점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던가 또 이제 회복을 기다려봐야 되는 거고, 그러면 지금 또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우리가 이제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면서 좀 기다려보면 훨씬 더 여유 있게 기다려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보다가 아, 이 종목은 정말 좋아서 급등 타점이 나왔다. 이 종목은 이제 혼자서 매매를 할 게 아니라 아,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를 해보면 좋겠다 하는 종목들이 있으면 제가 그런 종목들의 타점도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제 말로 하는 것보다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또 어떤 종목들을 매수하고 그리고 타점은 어떻게 잡는지, 그리고 이제 타점 나왔을 때 이 타점들 어떻게 공유해드리는지 한번 다 알려드려 볼 거니까 지금부터 또 집중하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이 종목은 유일로보틱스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 급등 신호가 뜨면은 주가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급등 신호가 뜨면은 주가가 올라가죠. 그런데 이 급등 신호가 떴을 때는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다. 그래서 이거 이날 있잖아요. 이날이 보면은 2월 17일 월요일 날 이 급등 신호가 떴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이제 타점이 나왔다고 영상을 또 올려드렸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유일로보틱스 2월 17일 날 제가 또 이때 내일 주가 대폭등한다, 우리가 여기서는 반드시 담아야 된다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제가 이 종목이 내일 주가가 대폭등할지 떨어질지 어떻게 알았을까요? 바로 이 급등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거 내일 올라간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다음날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은 이거 다음날 상한가 갔다. 그리고 그 다음날까지 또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이거 이틀 만에 한 5, 60% 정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수익을 함께 챙겨갔거든요. 자, 그리고 하나만 더 보여드려보면은 이거는 이제 전진건설 로봇이란 종목인데요. 얘도 잘 보면은 이 급등신호 뜨고 나서 주가가 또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는데 이런 세력들이 들어온 종목들이 결국에는 진짜 세게 올라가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이제 영상을 언제 올려드렸냐면요. 자, 전진건설 로봇 10월 8일 날 초대형 호재가 발생했습니다. 본격적인 상승은 지금부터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이 종목이 본격적인 상승이 지금부터 나오는지 아니면 나중에 나오는지 이거를 어떻게 알았냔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그때 급등 신호가 떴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날짜 한번 잘 보세요. 자, 10월 8일이죠. 자, 그래서 전진건설 로봇의 차트를 보면은 이거 이제 상장하고 나서 하락 추세 이어오다가 하락 추세 끊어내면서 이 수급 들어오는 급등 신호 있죠. 이게 딱 포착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 날짜가 이제 10월 7일이었어요. 그래서 이거 포착이 됐으니까 제가 다음날 이거 영상을 올려드렸던 건데, 자, 보시면 이때 10월 8일 날 가격이 한 16,500원 정도 됐어요. 종가가 16,500원 정도였는데 이거 이 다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 자, 쭉 한번 옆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보시면은 주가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이거 보시면 72,000원 정도까지 올라갔다. 그러면 지금 와서 보니까 여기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주가가 한 330% 정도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또 중간중간에 이런 신호들이 나왔을 때 제가 또 알려드리기도 했는데, 어쨌든 간에 이런 신호들이 이제 올라가기 전에 수급을 포착해내는 거니까 이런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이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종목들 이외에도 지금도 이런 신호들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고 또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종목들도 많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급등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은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된다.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이제 만들어낸 지표인데 제가 정말 공부도 많이 하고 십수년간 주식을 하면서 제 노하우가 다 담겨있는 그런 지표거든요. 자, 그런데 이런 종목이 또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절대 놓치지 말고 같이 또 매매를 해봐야 되니까 제가 지금부터 중요한 거 한 가지 또 알려드려 볼게요. 자, 현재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15,500명 정도 돼요. 자, 그런데 올해 제 목표가 뭐냐면 구독자 수 3만 명 달성을 하는 게 올해 제 목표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목표를 달성을 하기 위해서는 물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방법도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익 날 만한 종목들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실제로 또 수익을 내드리게 되면은 또 그만큼 여러분들이 주변에 황소주식 채널 좋다고 소문도 많이 내주실 거고 저희 채널도 더 빠르게 성장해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크게 올라갈 만한 종목이 있으면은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급등 타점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은 이런 종목들에 대한 타점도 꾸준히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저희 황소주식 채널의 성장 그래프가 이렇게 우상향 추세를 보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제가 급등주 타점 나왔을 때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는지, 그리고 이런 급등주들 타점은 또 어떻게 받아볼 수 있는지까지 지금부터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황소 급등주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 아래 제 번호 있죠. 010-6790-5019. 자, 저한테 문자로 황소라고 이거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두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문자로도 전달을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정보방에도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우선은 이거 내용 한 번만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 확대를 해서 보면은 제가 이 채널을 생성을 한 게 8월 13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정보방을 개설을 하고 나서 이제 처음으로 드렸던 급등주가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이 태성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8월 13일 추천주 13,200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죠. 그래서 이 종목이 제가 추천을 드리고 어떻게 됐나 한번 살펴보면요. 자, 태성의 일봉 차트인데요. 8월 13일 그 다음에 13,200원 이하면 어디냐면요. 바로 이 지점이거든요. 여기서 제가 왜 추천을 드렸냐면은 이거 바로 전에 강력한 이 매집 포착 신호가 떴기 때문에 이거 본격적인 상승 나오기 전에 여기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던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태성이 제가 13,200원 이하로 추천을 드렸으니까 여기서부터 이 가격부터 주가가 거의 3배 가까이 올라갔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방에다가 또 자랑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방 개설하고 나서 처음으로 드렸던 종목이 바로 태성인데 벌써 수익률 180% 정도에 가까워지고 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내려보면요. 이런 식으로 태성의 이제 매입가 그리고 수익률도 175% 시원시원하게 나오죠. 그래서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런 급등 타점이 나오는 종목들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시 조금만 더 보여드려보면요. 자, 이거는 또 9월 19일 추천주 단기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 41,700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어요.
자, 그래서 차트로 한번 보면요. 자, 9월 19일이면은 이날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제가 사인을 드렸고 또 이 종목 드리고 나서 바로 하루 만에 20% 넘게 급등하면서 이런 단기 급등 수익을 챙겨갔는데 이 종목도 이렇게 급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이 매집 포착 신호가 이렇게 나왔다. 그래서 이 빨간색 화살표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나왔는데 이 신호가 뜨고 나서 또 엄청난 급등, 이 신호가 뜨고 나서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력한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되는 종목들인 저한테 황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다 문자로 보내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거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도 황소라고 남기시고 그 다음에 입장하고 싶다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문자로 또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이 타점들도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